어? 이 나쁜 놈들아, 어떻게 돈 훔쳐? 봐라, 우리 교회에 이런 놈이 있어서 내가 가명을 이름을 선이라고 할게. 응? 중학교 학생인데 요게 집이 나가서 안 들어와. 엄마가 미친 여자 같아요. 그 자식이 안 들어오니까 아무개야, 아무개야, 목사님 우리 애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또 들어와. 들어오면 잘못했습니다 하고 무릎 꿇으면 좋은데 들어와서 왜 나가거나 말거나 내비두지 시비에 이러네. 나가거나 말거나 내비두고 내비두고 내비둘 수는 없는 관계요. 왜? 자식이 피 쏟아 난 자식이기 때문에 나가서 망하가 말가 망하거나 말거나 방관할 수 없는 관계요. 너희는 나가거나 말거나 내비두세요 그러지만 너들은 엄마 아빠가 속썩거나 말거나 내비두고 짓밟아대지만 어머니는 너들이 나가거나 말거나 망하는 꼴을 절대 볼 수 없다 이 말이요. 부모와 자식이 다른 점이 그거요. 어떻게 망하는 걸 내비두냐? 어떻게 망하는 걸 내비둬? 집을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나가서 이제 열흘을 안 돌아, 한 달을 안 돌아, 석 달을 안 돌아. 엄마가 직장을 팽개치고 그걸 찾아 나서는 거예요. 미친 여자처럼 찾아 나서는 거예요. 응? 그 친구들을 다 만나 물어봐도 모른대, 모른대. 응? 항상 눈물이 앞을 가리고 그 얼굴을 본 속이 내장이 썩어져 내려앉는 것처럼 보여. 그 곱상하던 얼굴이 쭉 아주 그냥 더듬이 쫙 나가면서 그렇게 불쌍할 수가 없어. 왜? 자식 때문에 속이 찢어지도 썩어내려 않는, 썩어내려 않는 거예요. 썩어내려 않는 거예요. 응? 그러다 몸지어 누웠어. 응? 그 입에는 아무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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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밖에 없어. 응? 오직하면 내가 성도요, 마음으로 그런다고 오는 것도 아니니 마음을 편히 갖고 기도하자. 그런데 엄마는 안 돼요. 엄마는 많이 마음이, 마음을 편히 가질 수 없어. 몸져 놓다가 병원에 가 진찰을 해보니 간암이래. 왜 암이냐고 물었더니 속썩은 스트레스로 온 병이래.
자식 낳아서 고작 밥 먹여서 키우니 애미에게 간암을 선사하는 자식이 돼서 되겠느냐? 응? 되겠어? 이 나쁜 놈들아. 응? 간암이라 소리를 듣고 듣던 말던 찾아 나서는 거요. 자기는 자기 자식을 찾아서 망하지 않게 만들려고 찾아 나서는 거요. 아무개를 불러가며 찾아 나서는 거요. 아무리 찾아도 찾을 길이 없어. 더 이상 자기 몸을 움직일 수가 없어. 그는 병원에서 아무개야, 엄마 얼굴 한 번만 보고 죽자. 아무개야, 엄마 얼굴 한 번만 보고 죽자. 안 들어와? 들어오질 아니요. 들어오질 아니요. 응? 마지막 임종하던 날 눈을 부릅뜨고 아무개야, 한 번만 보고 죽자. 한 번만 보고 죽자. 한 번만 보고 죽자는 말을 내뱉으면서 눈을 부릅뜨고 죽었다 이 말이요. 그 죽었다는 소리를 그 친구들에게 전하니 그 이튿날 즉시 왔어. 와서 엄마! 이런 못된 년이년! 중학교 삼 학년짜리가 어머니 육 개월 만에 죽이더라고. 그렇게 죽여버렸더라고. 너희들 엄마 아빠 병들어서 아픈 자식 있냐? 응? 여기도 그런 놈이 있어. 여기 와 앉았어. 심히 제비속 바글바글 썩이고 심히 병들어서 죽을 병 걸린 사람 여기 와 있어. 내가 알아. 정신 차려야 돼요. 이게 피 쏟아 나서 자기 생에 다 바쳐 길러놓은 자식이 준 선물이란 말이냐 이 말이요. 이것이 요 나쁜 놈들아, 왜 도둑질이여? 왜 거짓말이여? 왜 말 안 들어? 왜 어머니 아버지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놔 이놈들아? 남의 자식 데리고 속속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응? 그래놓고 오월 팔일이 되면 나실 때 괴로움 다 잊으시고 그래놓고 칸에 쉬고 나나 가슴에 짝 꼽아놓고 그 즉시 또 속삭인다 이 말이야. 너들이 어떻게 해서 사람이냐 이 말이야. 너들이 어떻게 사람으로 단 인격이 그럴 수가 있느냐 이 말이야. 이 나쁜 놈들아 이놈들아. 이렇게 커다란 죄를 져놓고도 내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무엇 잘못했다고 그러십니까? 어지간히 간섭하십시오.
너들 인생은 너들이 이렇게 끌고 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 지금 너희들의 인생을 진단하고 있다 이 말이오. 이제는 바로 듣고 처방하고 회개하라 이 말이오. 이제는 바로 살아라 이 말이오. 너희 어머니 너 아버지 무슨 염치로 볼래? 응? 한번 생각해봐. 너희 어머니 너 아버지 무슨 염치로 볼라나? 자녀들아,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부모에게 공경하는 자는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고 싶으냐? 너도 땅에서 잘 되려면 잘 되라고 가르쳐주는 부모 말 들어야 하고, 부모도 땅에서 장수하고 잘 되려면 너희들 때문에 기쁨이 돼야 되는데, 너희들 때문에 속 썩어서 너희 부모도 일찍 죽고 너희들이 불의해서 땅에서 망한다면 왜 애미 애비가 자식과 부모가 이런 불행을 움켜쥐고 사라져야 되느냐 이 세상에서. 이런 비참한 꼴을 너희들이 왜 만드느냐 그 말이야. 감당할 수 있느냐 이 말이야. 응? 무릎 꿇어. 무릎 꿇고 가슴에 손 얹어 이놈들아. 천의 나쁜 놈의 새끼들. 응? 응? 개가 주인을 속이대? 개가 주인을 거짓말하대? 개가 주인에게 삥땅 치대? 개가 주인의 주머니도 도둑질하대 이놈들아. 개가 주인을 물대 이놈들아. 개가 주인 그렇게 속썩이대 이놈들아. 너들이 개보다 나은 행동했으면 나와봐 이놈들아. 천의 나쁜 놈들. 그러니 아무리 옳은 소리를 가르쳐줘도 받아들이지 않으니 망할 수밖에 없지. 너들이 잘못되고 망하는 이유가 뭐냐? 바른 소리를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이오. 왜 너들이 주어진 세월을 험난한 세월을 만드느냐 그 말이오. 왜 이렇게 저주의 세월을 만드느냐 그 말이오. 이 못된 놈들 이놈들아, 응? 가슴에 손대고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진심으로 전심으로 통곡해가면서 진심 땀 흘리는 어머니 가슴에 품고, 나 때문에 밤잠 못 자고 도시락 만드시는 어머니 내 가슴에 품고, 이런 어머니를 속이고 거짓말하고 포악하게 대들고 저주했던 나의 양심을 들고 못돼. 어떻게 이런 어머니 아버지를 속이냐 이놈들아. 어떻게 그렇게 속썩여서 병들어 죽게 만들어 이놈들아. 자식 낳아놓고 자식이 주는 선물이 이것이더냐 이 말이야. 효도는 그만두고 이렇게 바글바글 속을 속에 병들어 죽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드냐 이 말이야. 평생을 투자해도 속 썩는 것밖에 안 나온다면 네 내비가 얼마나 불쌍하냐 이 말이야.
어머님의 은혜는 한이 없어라.
이 목사 자식들 잘 들어. 목사 자식들 잘 들어. 너들이 못되게 살아도 너들 때문에 목회를 못해먹을 정도여. 너들이 못되게 살아도 성도들 앞에 설교를 못해요. 왜 네 자식이나 잘 가르쳐라. 성도들이 그런다 그 말이야. 왜 님이 내비가 살아가는 일을 이렇게도 애통하게 만들며 이렇게도 비참하게 만드냐 그 말이야. 너희들이 너희들이 무슨 권리로 그럴 권리가 있냐? 너희들이 무슨 권리로 그럴 권리가 있냐 이놈들아. 두 손 번쩍 들고 주님 나 죽을 죄를 졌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거 해결하고 은사 받자 이 말이요. 이거 해결하고.